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원케어 솔루션을 창업하고 운영하고 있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용기를 내서 원케어 솔루션의 유튜브 방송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저는 원케어 솔루션을 운영하기 전에 대기업 설비팀장이자 대기업 협력사 2차 대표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에어컨, 세탁기 케어하는 브랜드 원케어 솔루션을 창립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왜 그렇게 안정적인 자리를 내려놓고 다시 현장에서 공구를 들었냐고요. 이 첫 방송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자 에어컨, 세탁기 케어를 준비하시고 개인 사업자로 운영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에어컨, 세탁기, 홈케어 시장의 현실적인 부분들을 짚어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을 하고자 원케어 솔루션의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에어컨, 세탁기, 제빙기, 홈케어를 지금 현장에서 하고 계시거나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대기업에서 특수설비 및 반도체 배관 팀장으로 근무하며 100명이 넘는 시공 기술자들을 관리해 왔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대기업의 시스템을 배울 수 있었고 시스템으로 일하는 조직을 몸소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공사에 대한 매뉴얼, 품질, 작업 공정, 책임, 결국 이 모든 것은 반복 가능한 구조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결국 시스템이 회사를 움직인다. 물론 시스템을 움직이는 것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대기업 설비팀장으로 있다가 독립을 해서 4차 협력사로 시작해서 2차 협력사 대표까지 올랐습니다. 매출도 괜찮았고 외형도 성장했지만 결국 대기업 밑에 있는 구조는 저의 힘이 아닌 대기업의 방향에서 소모되는 부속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결국 1차 협력사의 부도로 많은 금전적 손실을 보며 회사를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공황장애도 왔었고 우울증도 왔었고 대인공포증까지 같이 오면서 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재활을 하기 위해 제주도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제주도에서 홈케어 시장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숙박시설들이 있었습니다. 그 숙박시설에는 단 한 군데도 빠짐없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에어컨은 상태가 정말 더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숙박시설 사장들이 하는 말은 제대로 청소할 수 있는 곳이 없다라고 하소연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어컨 홈케어에 대한 어떤 시장성 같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홈케어 분야에서도 에어컨 세탁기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눈여겨보았던 것은 에어컨 세탁기는 전자제품이었고 전기 설비 쪽이 가깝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나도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바로 제가 에어컨 세탁기를 창업할 수는 없었습니다. 공구만 잡으면 손이 떨렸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다시 공황장애가 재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와이프와 샌드위치 카페 두 곳을 창업했지만 결과는 처참하게 실패로 끝났습니다. 결국 경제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저는 공구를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원케어 솔루션의 시작입니다. 에어컨과 세탁기 그리고 홈케어 시장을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전국을 돌며 홈케어 고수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블로그, 지인, 커뮤니티를 통해 유명하고 자칭 실력자라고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수업료를 주고 실습비를 주며 배우고 또 현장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렇게 배운 교육과 제가 대기업에서 배운 반도체 특수설비 배관의 기술이 합쳐져서 저는 현장을 나갈 수 있었고 업체 세 군데에서 오더를 받고 현장을 누비게 되었습니다. 그게 원케어 솔루션의 시작입니다. 홈케어 시장은 정말 다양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는 홈케어 기술을 거의 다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에어컨과 세탁기에 집중했습니다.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필수 선택이냐, 선택적 선택이냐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음 방송이나 한번 다뤄볼 건데요. 에어컨은, 세탁기는 필수 케어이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어컨과 세탁기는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만 하는 장르입니다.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결해주고 사람들의 만족을 줄 수 있는 아주 before after가 확실한 케어 시장이었습니다. 지금의 원케어 솔루션은 단순한 청소업체가 아닙니다. 세종 본점과 2호점인 천안점, 그 다음에 3호점인 대구점까지 약 전문가들이 12명 정도 활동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원케어 솔루션은 케어 후 6개월 무상 보증, 모바일 카드를 통한 결제 시스템, 앱을 통한 오더 배정, 지역별 팀장 시스템, 그 다음에 모든 오더는 본점에서 관리하는 집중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갖춘 기술 기반 케어 전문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첫 방송이라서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적은 대로만 읽었습니다. 첫 방송을 마치며 이 방송은 단지 저의 창업 이야기가 아닙니다. 홈케어를 시작하려고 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면서 시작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원케어 솔루션이 나아갈 방향이라든지 홈케어 시장의 전반적인 현실에 대해서 방송해보고자 합니다. 앞으로 홈케어 시장을 선도해 나갈 원케어 솔루션 유튜브 방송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